요한복음서 제십팔 장.
잡히시다.
너도 인마 나이 먹어보면 느낄 거야. 아, 근데 나는 왜 못 느끼니? 너 이리 와봐. 싸움 잘해? 덤벼봐. 야, 덤벼봐. 어? 덤벼보라고.
이 이야기의 교훈을 한마디로 정리하면요. 까불다 큰 코 다친다는 겁니다.
네, 가볍고 조심성 없이 함부로 행동할 때 또는 건방지고 주제넘게 구는 걸 까불다라고 하는데요. 그 말의 유래는 키와 관련이 있습니다.
어, 키와 관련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뭐 신장이라든가 무슨 열쇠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건 아닐 테고. 아, 그거로군요.
네.
그죠. 오줌 싸개한테 소금 받아오라고 줬던 그거, 그 키.
네, 바로 그겁니다.
예.
키는 곡식 속에 섞여 있는 잡티를 골라내는 도구잖아요. 쌀이나 보리로 밥을 하려면 절구로 찧어서 껍질을 벗깁니다. 그리고 키에 놓고 탁탁 쳐 올리고 받으면서 껍질을 날려버리죠. 이렇게 곡식에 껍질을 까서 바람 부는 대로 날리는 것을 까부르다라고 하는데요. 이 까불다는 이 까부르다의 준말입니다.
아하, 그래서 이제 그 찢고 까불다는 말이 이렇게 함께 쓰이는 거로군요.
네, 키를 위아래로 바쁘게 움직이는 행동을 뜻했던 까불다가 차분하지 못하고 가볍게 행동한다는 의미로 바뀐 겁니다.
네, 오늘 배운 재미있는 낱말 까불다입니다.
가볍고 조심성 없이 행동하거나 건방지고 주제넘게 구는 것을 일컫는 말로 곡식을 골라내기 위한 키질에서 유래됐습니다.
신중하지 못하고 가볍게 행동하다 보면요, 이 껍질이 바람에 날아가듯이 휙 가버릴 수도 있습니다.
네, 패기와 만용을 헷갈리지 말아야겠죠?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